히브리서 6장 17절로 20절 말씀입니다. 신약 358쪽입니다. 우리 한 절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그리로 앞서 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소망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축원합니다. 소망, 영혼의 닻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신앙인은 하늘 소망을 품고 사는 순례자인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우리가 품고 사는 이 소망이 영혼의 닻이다라고 비유적으로 설명해주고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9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다시 한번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아멘. 오늘 상반절을 조금 더 분명하고 이해하기 쉽게 번역하면 이렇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것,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것, 그 소망은 영혼의 닻과 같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닻이 무엇입니까? 배를 항구에 정박시키거나 아니면 어떤 한 장소에 멈추게 하기 위해서 바다에 던져서 가라앉히는 그런 기구 아닙니까? 여러분, 만일 닻이 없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어렵게 목적지에 도착을 했는데 이 배가 안전하게 멈춰 있을 수 없게 될 것입니다. 조류에 이리저리 떠밀려 다니거나 혹은 풍랑에 속절없이 휩쓸려 갈 것이라는 얘기예요. 이처럼 크고 작은 배를 변화무쌍한 이런 바다에서 단단하게 고정시키기 위해서는 무거운 철을 갈고리 모양으로 만든 이 닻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명량해협 울돌목에서 이순신 장군은요, 전선 12척으로 10배 이상의 그런 왜선을 물리치지 않았습니까? 그곳은 우리나라에서 조류가 거칠고 또 세기로 유명한 그런 장소입니다. 밀물과 썰물 시에 초속 5m 이상의 속도로 일반 바닷물의 3배 이상의 빠른 유속을 자랑하는 곳이 바로 그곳이라는 것입니다.
이 조류의 방향이 바뀌길 기다리면서 그 거센 조류를 한 2시간여 동안 버틸 수 있게 한 힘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이 닻이었다는 거예요. 닻을 내리고 버틴 것입니다. 바울이 로마로 가는 항해길에 유라굴로라는 큰 광풍을 만나게 되죠. 폭풍으로 인해서 배는요 매우 위태위태하고 그렇게 떠밀려 다니다가 14일이 지난 후에 어떤 육지에 가까이 가는 것을 이들이 느끼게 되죠. 암초에 걸릴까 걱정한 그들은 어떻게 했냐면 닻을 내리고 날이 새기를 기다렸다는 것입니다. 닻은 이처럼 버티게 하는 힘이 됩니다. 우리 영혼에도 이런 닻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생에도요, 조류와 폭풍우가 닥쳐오기 때문입니다. 시대풍조라는 조류가 밀려오고요, 또 고난과 환난이라는 폭풍우가 반드시 반드시 휘몰아치게 됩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잘 아시지만 초대교회는 이단과 유대인의 거짓 가르침이라는 이 조류에 휘청이며 뒷걸음질 치는 성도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로마 황제를 주님으로 섬기면서 우상을 숭배하는 그 시대 풍조 속에 머무를 것이냐 아니면 거스를 것이냐를 결정해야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신앙을 위해 경제적인 매매를 금지당하기도 하고요. 또 짐승처럼 취급당하면서 심지어 생명의 위협을 당하는 고난의 폭풍우도 몰려왔다는 거예요. 그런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오늘 본문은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튼튼하고 견고한 닻이 되어서 성도를 지켜줄 영혼의 닻이 있다고 말하면서 그들을 위로하고 권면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소망이라는 것입니다. 소망. 여러분, 소망은 결코 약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가진 이 소망은 결코 이 땅에서 그 어떤 것도 질식시킬 수 없다는 거예요. 오늘 성경은 분명히 증언하고 있는데 튼튼하고 견고하다, 이렇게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어요. 영혼의 닻과 같은 소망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에서 가장 힘있게 신뢰할 만한 것입니다. 소망은 어떤 폭풍우에도 흔들리지 않는 튼튼하고 견고한 닻인 줄 믿습니다. 불확실하고 불안정한 인생이라는 바다를 항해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영혼의 닻이 있으십니까?
다시 한번 질문할게요. 여러분에게는 이런 견고하고 튼튼한 영혼의 닻이 있으십니까? 소망을 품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가진 이 소망이 불확실하고 불안정한 이 세상 풍조의 조류와 고난의 폭풍 속에서도 여러분이 흔들림 없이 천국길 가도록 도와줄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가진 이 소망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19절은요, 우리가 가진 튼튼하고 견고한 이 소망이 휘장 안에 들어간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가진 튼튼하고 견고한 이 소망을 품은 우리가 휘장 안에 들어간다가 아니라 우리가 가진 튼튼하고 견고한 이 소망이 휘장 안에 들어간다라고 하면서 소망이 휘장에 들어간다라고 그렇게 표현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휘장 안이란 무엇입니까? 성막의 가장 깊은 곳, 하나님께서 계시는 바로 그 자리, 지성소입니다. 죄 있는 자는 들어갈 수 없고요. 대제사장도 1년에 한 차례 대속죄일에 자신의 죄를 속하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들어갈 수 있던 그 자리, 가장 깊은 지성소, 바로 휘장 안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십자가에서 친히 자신의 몸을 찢으시고 피 흘려 주심으로 인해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길을 막고 있던 어둡고 무거운 휘장을 위에서 아래로 찢어주신 줄 믿습니다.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서 자신의 몸을 희생의 제물 삼아 완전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늘의 지성소로 들어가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믿는 소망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만이 절대 움직일 수 없고 무너지지 않는 참 소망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19절에서 말하는 닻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과연 이 닻이 무엇인가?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영혼에 닫힌 이 소망은요, 단순히 바닥에만 내려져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바다 밑바닥으로만 내려져 있는 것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하늘의 지성소, 천국에 다 있는 것, 천국에 내려져 있는 것, 그것이 영혼에 닫힌 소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망의 닻은요, 단순히 밑으로 내려져 버티는 힘이 되어줌과 동시에 앞에서 끌어주는 밧줄이 되기도 하고요, 하늘에 다 있어서 위를 향하게도 하는 것이 바로 이 소망의 닻, 영혼의 닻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소망이 하늘에 있다는 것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뭐냐 하면 우리는 이 땅에 발붙이고 살고 있지만 우리가 땅에 속한 자가 아니요 바로 돌아갈 하늘이 있음을 기억하게 하는 것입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하늘 소망을 품고 사는 자임을 드러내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문화라는 이름으로 다가오는 우상숭배의 위협과 탐욕의 시대에 살아가면서 자꾸만 이 땅의 중력에 이끌리는 것이 우리 아닙니까? 시대 풍조라는 조류에 휩쓸려가는 이 마음을 여러분 어떻게 하면 붙잡을 수 있겠습니까? 건강 또 물질로 관계의 문제와 같은 이 고난과 시험의 유라굴로 광풍이 한 걸음 내딛는 것조차 두렵고 불안하게 만드는 이러한 삶 속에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믿음 지키는 신앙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까? 바로 영혼에 닫힌 소망을 붙드는 거예요. 우리의 소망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42편 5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있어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그런가 하면 시편 62편 5절 6절 말씀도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우리 다시 한번 시편 62편 5절 6절도 한 목소리로 뜻을 생각하면서 읽겠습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원하기는 우리의 소망이신 아버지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자를 우리에게 이렇게 격려해 주시는 거예요. 18절 말씀인데요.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알듯 말듯한 말씀입니다. 조금 어렵게 번역이 되어 있어서 이를 이해하기 쉽게 원문의 내용을 밝혀서 조금 번역해 보면 이렇습니다. 18절의 말씀을 사역해서 말씀드리게요. 하나님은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분이기 때문에 두 가지 변할 수 없는 행위, 즉 약속과 맹세를 통하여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고 하나님께서 자신을 걸고 맹세하심으로 보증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과 맹세처럼 이보다 더 분명한 보증이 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앞에 있는 소망을 굳게 붙잡으려고 달려가는 자는 피난처를 찾을 것이고 큰 안위를 받게 하시겠다고 오늘 우리에게 똑똑히 약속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가진 이 소망은요, 하나님의 변함없고 신실하신 성품과 영원하신 약속인 이 말씀에 기초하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피난처를 향해, 하나님의 큰 안위를 향해서 끝까지 인내하며 달려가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로마서 8장 24절 25절 말씀에요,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아멘. 우리 모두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오늘 이 시간도 한 걸음 더 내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한 걸음 보이지 않는 나라를 위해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여러분, 참음으로 또 인내로 기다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천국을 유업으로 받기 위해서, 구원의 길을 걸어가는 자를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약속과 맹세를 통해 소망을 갖게 우리에게 인도해 주십니다. 여러분의 영혼에 닻이 되는 이 소망을 반드시 소유하시길 축원합니다. 소망이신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저 천국으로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서도 천로역정의 순례길을 반드시 지키실 줄 믿습니다. 그런 은혜를 나누는 복된 나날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미경 권사님 감사예물 드리셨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눈에 보이는 이 땅을 살아갈 때 때로 세상 풍조와 같은 조류에 휩쓸리고 또 고난의 폭풍우에 휘말리며 이리저리 떠밀려 다니는 그런 인생들 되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하늘 소망을 품은 자로 또 하늘에 닻을 내리며 영혼의 닻을 주님께 내려서 하나님 좌충우돌하지 아니하고 바른 길, 믿음의 길 잘 지키며 저 천국문을 향해 곧장 달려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주님만이 참된 소망이신 줄 믿습니다. 이 땅에서 이것이 소망이 된다, 저것이 소망이 된다, 많은 것들이 소망의 자리를 대체하려고 할 때에 그것에 우리의 마음 빼앗기지 아니하고 주님께로 우리의 시선을 들고 주님 바라보며 승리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런 한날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찾아 나온 많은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일일이 기억하여 주시고 그 기도의 내용에 귀 기울여 주시며 하나님 힘들고 어려운 폭풍의 삶 속에서 건지시는 소망의 하나님을 발견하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